할렐루야, 이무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 수요일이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오늘 꼭 읽기, 읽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본문 내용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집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던 나이 많은 종에게 자신의 고향에 가서 이삭의 신부감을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종은 낙타 열 마리와 각종 좋은 것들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고향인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곳에 도착해보니 어떤 여인을 이삭의 신부감으로 선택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때 종은 자기 눈에 보기 좋은 여인을 고르지 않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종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순조롭게 이삭의 신부감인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선택은 우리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선택의 갈림길에서 우리는 내 생각대로 행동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 오늘 필사 말씀은 십이 절에 그 기도문이 나오네요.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감사할 제목들 다섯 가지 꼭 이상 적어주시고요. 어, 본인에게 질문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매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어떻게 해야 할지 적어봅시다. 적어보시기 부탁드리면서 기도로 맞춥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선택의 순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